근데 롱킥을 저지를 하러 또 한 사람이 비어 있어서 그게
아, 맞아요, 맞아요.
화이팅!
너무 헷갈리는 거야.
그래서
자, 선수 화이팅!
그러니까 제 느낌에는 그냥 4-3-3 느낌으로 해서 약간 한 명이 밑에 있는 게 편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둘이 평행하게 이렇게 둘이 서 있는 것보다 앞뒤로?
근데 이게 내가 내려와주면 승훈이가 내 쪽으로 움직여줘야 되는데
아니면 뭐야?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승훈이랑 그게 얘기 안 돼 있어가지고 나는 그래서 어차피 승훈이가 그 얘기를 못 들었으니까 둘이 그냥 서 있자고.
아, 맞아요. 아, 맞아요. 근데 수비는 진짜 좋았어요. 근데 형이 힘드셔서 그렇지.
그래서 나는 그냥 내가 너무 아무것도 도움이 안 되고 있어가지고 난 그게 너무, 그러니까 왜냐면 내가 이제 너네 볼 받아주러 내려가면 공격을 시작해버려. 근데 내가 원래 있어야 되는 자리에 내가 미리 가 있어야지 너네가 투입이 되는데 너네 또 줄 데가 없는 거야.
아,
그래서 나는 그게 좀 더 안전하지 않나 싶어서 그냥 나는 그냥 내가 컨셉을 잡아서 아예 그냥 아예 붙여놓든가 아니면
어, 좋됐다. 어, 나이스 이정민.
네.
아예 내려왔든가로 하는 게.
근데 뭐지? 그 내려와 달라고 말씀드린 게 있잖아요.
형 프리야! <coughs>
저희 센백에서 잡았을 때 아니면 제가 밑으로 내려갔을 때 한 번씩 와주면 좋아요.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저희 역습할 때 다 같이 뛰는 것보다 한 명은 받아주긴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저희 막
이거 잠깐 내려와.
음.
해람이랑 앞에 네 명이 한 번에 뛰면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그 넷 중에 한 명은 내려와야 된다는 거야.
한 명은 중앙에서 그냥 리턴 그거 있잖아요.
응. 어.
근데 그게 둘 중에 한 명은 하면 편하니까.
아, 예찬이 good!
오, good. 근데 형이랑 예찬이랑 뛸 때는 잘 돼요, 근데.
그러니까 그게 그거는 말이 우리는 말을 맞춰서 계속 하는데 승훈이랑 처음 뛰어봐가지고 감정 조절이 안 돼서 그런 거야.
어, 맞아요, 맞아요. 그게 잘 돼요.
나는 개인적으로는 저기까지는 저 지금 서 있는 저기까지만, 그러니까 왜냐면은 뭔가 상대가 롱킥각을 잴 때가 있잖아요. 몇 번 센터백에 걸려서 그때 라인이 그렇게 높지 않으면은 그냥 수비 믿고 안 가도 돼. 너무 네가 롱킥을 다 막으려고 하는 것도 있어. 그러니까 저 라인에서 하는 거는 가줘야 되고. 사실 진짜 그 약간 진짜 타이밍 싸움이어서.
맞아요, 맞아요. 그게 약간 그럴 때 있잖아요. 슬금슬금 올라오면서 킥하는 것만 막아주면
아이고.
나이스 오버!
뭐요?
<coughs> 아, 목 아파. 자, 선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저는 선출이지 않을까?
아니 그러니까 나도 이게 예찬이가 없었을 때 파트너랑 나도 거기서 살아남는 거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걸 내가 못해서 내가 답답해.
말을
그러니까 예찬이 케어가 안 되면 내가 플레이가 안 나오는데 내가 잘못하는 거야.
말이 너무 없어. 너가 그 예찬이랑 아닐 때랑 말이 너무 없어. 네 할 거 다 받아줘.
좀 많이 느려졌더라, 너.
아니, 뭔 느낌이냐면은 예찬이랑 할 때는 예찬 절로 가 이게 좋은데
나 많이 느리지? 아, 느려. 나 진짜 존나 느려.
그러니까 그거를
예전 같지 않다, 이제.
상대랑 할 때는
내가
어, 다리 아파.
절로 가를 못하고 네가 다 가.
아, 나 진짜 뚱뚱해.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내가 그냥
<laughs> 너 살이 나한테 다 왔어.
가져갈게.
안 돼.
편한 거랑 불편한 건 다른 거니까 엄연히.
야, 오늘 노짱 오늘 좋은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아, 노짱 존나 잘해.
맞네.
아, 니 진짜 잘해.
재호 형이 진짜 잘하시더라.
아니, 너랑 재호 형이랑 되게 스타일이 비슷하다?
맞아.
둘 다 탈압박 잘하고 기본기 좋고.
약간 형이 위야. 내가 봤을 때. 잘 안 돼.
아, 오늘 1쿼터 때도 잘했어.
너 잘해.
근데 경기력은 계속 좋아지는 것 같아요. 팀적으로 경기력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아, 난 1쿼터에 나는 마음에 들었거든. 근데 이번 2쿼터 때가 너무 진짜.
<laughs> 나이스.
안 바뀐 것 같아요.
아, 잘해.
기억하시는 거나. 응.
그러니까 그래도 내가 이제 내 우리 팀 컬러가 있으니까 내가 솔직히 지정을 했어야 되는데 그걸 내가 못한 거야.
오. 졸려. 그게 영경이 둘까지 빼는 거 같아. 쟤 때문에 너무 힘들어.
아무리 해도 돼. 해도 돼 그래.
오!
오!
아.
문수 good!
문수 나이스!
야, 너무 잘해. 야, 문수 라이트백 좋은데?
잘해.
이거 진짜 빠르시던데요?
그러니까.
1쿼터 때 존나 다 먹었잖아.
많이 때려 진짜 그게 제가.
아, 하필 나 2쿼터 때 내 쪽 윙이 잘해가지고 존나 힘들었어. 나 가지고 놀래.
아, 그리고 문수가 이렇게 골키퍼랑 센터백 사이로 초반에 떨어뜨리는 그 크로스 막 있잖아. 그런 게 너무 시도가 좋아.
그게
너도 그것 때문에. 너 원래 그거 잘하잖아.
내가 많이 못 올라가 이 포지션. 그래서 나 시합을 한 거야.
아.
내가 여기서 수비적으로 안 해주면은 수비가 너무 힘들 것 같아.
주호 복귀해야 돼 빨리.
와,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래, 그거 좋다. 좋다. 야, 정민이가 지금 이들이 잘해주고 있는데 정민이가 나가니까. 나이스! 슛!
어이.
가보자!
찍었다, 정훈아.
예차 움직여!
야, 몸. 아, 씨.
야, 근데 저렇게 뛰는 게 난 신기해.
주어 쪽 힘으로
와, good kick이다.
그러니까 딱 버텨놓고.
빠른데? 또 지금.
아, 잘해.
나이스 비!
누구죠?
내 용병.
친구?
아니?
빠르다.
97.
얄쌍하니 빠르네.
잘해요. 아니, 발밑이 좋아, 그리고.
아, 은근 번뜩이던데 패스가.
아, 맞아요.
어. 저걸 저렇게 찬다고?
아니, 잘해.
약간 이런 게 있어.
아니, 내가 가까이서 보니까, 아니, 기본기도 있고. 아니, 잘해, 그냥. 와, 봐봐.
이게 첫 쿼터 다 들어가는데 저렇게 뒷방 때리면 상대 방어가 존나 힘들고.
어, 잘해. 진짜. 역시. 믿고 쓰는 내 용병.
예찬 투입!
와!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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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야!
안돼 안돼.
아, 왜?
약간 의기소침해졌는데. 저 퀄리티가 참 힘들어.
나이스.
와, 근데 이분 빠르시더라고.
어, 거기야. Nice.
나이스. 와, 이정맨.
Nice.
국밥이야. 줘야 돼, 이제.
Good 주.
잘하더라. 지저스를 못 막겠던데. Good!
예찬이 good 좋다.
반대 오픈? 와, 잘 돌았다.
나이스. 우자 박스 채웠다.
아, 진짜.
주.
와, 잘 줬다. 잘하는데, 우리 팀.
됐다. 마무리. 좋잖아. 아!
아! <coughs> 아, 잘했는데.
진짜 잘 때렸다.
아,
잘 만들었다 진짜 이거.
네.
투훈 좋았는데, 투훈. 승훈, 정훈.
승훈이가 잘 버텨줬다.
사이드!
스택이랑 센터백이랑 콜 하는 연습을 좀 더 해야겠다.
그냥 박혀놓은 거 반진 줄 알고 주술려 했는데 내 손가락이 맞겠는데 하면서
상대 탄식 봐.
박하네. <laughs> 아니 키가 다 커.
피지컬이 좋으셔.
와, 씨. 저 9번한테 장관당했다니까.
근데
너무.
이분도 진짜 컨디션이 너무 좋아. 뭔가 키퍼도 너무 좋아.
좋아, 너 라인으로.
그래.
나이스. 에이.
아빠!
예찬 움직여!
CR7.
Nice nice nice!
아, 정훈이 good! 정훈이가 진짜 확실히 많아졌다.
맞아. 종훈이 노력을 많이 한 것 같아 진짜. 우리 팀 훈련을.
많이 죽였어.
그러니까 cutback을 잘 주시던데 엄청.
그 경험이 많아진 것 같아. 뭔가 계속 혼자 하다가 막히는 경험이 많으니까 아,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면은 그냥 잘 막네?
맞아.
약간 이런 게 있는 거지. 못 막는 상대를 이런.
옵션 느니까
나 찍었어.
아니, 괜찮아, 괜찮아.
어.
별로 안 힘들어. 이렇게 되니까 괜찮은데.
양발의 장점이다 진짜 저게.
아 힘들겠다.
아, 조야 좋다잉. 주호 good, 주호 good.
재훈 씨 볼 잘 차셔.
나이스.
와
와, 좋아.
아, 나이스 어택! 안정적이야.
잘하는데?
아, 마지막에 자신 있게 마무리 내가 했어야 되는데 너무 아쉬워.
어우.
아, 그거 마지막에
잡아놓고 너무
생각이 많아져서 그래. 생각 많아.
아니 처음에 업인 줄 알고 멈췄다가
아, 조규성이야?
다시.
아 근데 저기서 아 하면
조규성이야? 조규성 마음 공감한 거야 설마?
아니 근데 한 번 칠 때 또 혜림이가 cutback 내주라고 애타게 부르는 거야. 그냥 내가 무시했어야 되는데 <laughs> 마음이 약해졌어.
아, 그래 원래 그게 신경론이라니까.
<laughs>
배우도 우리도 다 느끼잖아.
그러니까.
킥 짧아.
아이씨. Good.
아, good try. 아, 조야 좋았다잉.
이게 들어가면 진짜 선수고 그치?
그지?
이게
저기서 저 거리를 정확히 들어가네.
이게 우리가 맞아 떨어지면 우리 K7 이제 준비해야 돼.
그쵸.
저기서 왜 차노? 우리 그냥 킥만 때리면 다 들어가는데.
이분이 잘하시네.
맞아.
저분 키가 큰데.
근데 연령이 저기다.
어.
예찬이 싸워줘야지 그거 왜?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얼굴 작은 게
그니까 잘생겼어.
얼굴도 하얘.
오 이거 잘 들어갔다. 와.
와.
뭐야?
와, 크라우치 아니야?
진짜.
이 상대가 잘한다.
아니 잠깐만, 원래 센터백 보셨는데 나랑 매치업이었는데 계속?
그러니까
아, 센터백도 되시네.
움직임도 좋았어. 먼저 들어가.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아무것도 아니면 하지 않았어.
와, 정민이 형 잘하시네. 아, 이게 칭찬하면 안 된다니까.
정민이 형.
칭찬하면 다 실수해.